셀루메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셀루메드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셀루메드 같은 경우도 고가 라인 다시 한 번 더 이 당시 갱신했었다가 결국에는 계속해서 또 밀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중장기 추세로만 바라봐도 계속해서 저점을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지금 꽤나 손실폭이 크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분들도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지금 자리 충분히 셀루메드 대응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참고를 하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간단하게 이 셀루메드 같은 경우 모멘텀을 좀 체크를 해야 돼요. 자, 일단 모멘텀 같은 경우는 지금 현대차가 엘지 엔솔이랑 이번에 공동 협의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반사 수혜를 셀루메드가 지금 현재 받을 수가 있는 상황인데, 지금 정부가 현대차와 엘지엔솔이 공동협의체를 구성을 해가지고 전기차 교체형 배터리 시장에 진출한다라는 소식이 나와준 상황이에요. 그에 있어서 셀루메드 같은 경우가 이차전지 교체형 배터리 플랫폼 사업을 국내 처음으로 시작을 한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대기업들이 지금 교체형 배터리 시장에 진출을 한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셀루메드 입장에서는 반사수혜가 강하게 들어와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셀루메드가 지금 이차전지 교체형 배터리 플랫폼 사업을 국내 처음 시작을 하면서 글로벌 전기차 일 위 기업인 비야디랑 전기 이륜차와 또 교체형 배터리팩에 대한 제품까지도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비야디 같은 경우 지금 중국에서 전기차 인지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테슬라의 판매량까지 지금 앞돌면서 비야디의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예전부터 셀루메드는 비야디 관련주로도 많이 엮여 있었던 상황이죠. 거기에 현대와 엘지엔솔의 공동협의체에 대한 소식으로 인해서 반사수혜, 즉 모멘텀에는 일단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기술적인 관점으로 볼 때도 올라갈 수 있는 근거가 확실하게 마련이 돼야 되는데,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들 보시면, 자, 여기 분홍색의 대금 강하게 터진 거 보이시죠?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대금들도 상승이 나와줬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쭉 밀렸는데 밀리는 구간에서 대금 수요가 완전히 잠식을 해버려요. 그리고 중간중간 노란색, 검은색, 노란색 이렇게 단기 매집봉이 포착이 됐었고, 최근에 또 분홍색의 강한 대금들까지 포착하고 있어요. 결국 지금은 무의미한 물량들만 빠져나갔을 뿐이지 실질적인 주보의 물량은 그대로 들어와 있다는 게 팩트고, 두 번째는 아래 세력진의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셀루메드를 지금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입니다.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권 구간인데 압도적으로 들어와 있는 물량이 큰 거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시죠. 결국 매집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다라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은, 자, 그럼 셀루메드 지금 자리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 전략을 잡아야만이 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일 분 정도 짧게 해드릴 예정입니다. 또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요. 올해 초부터 강했던 거 에이아이 반도체 굉장히 강해요. 이 보유자분들이라면 워낙 큰 수익을 또 보셨겠지만 반대로 없으신 분들은 지금까지도 수익을 크게 못 봤을 겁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충분하게 폭등이 나와줄 수 있을 만한 매집주를 제가 하나 발굴을 해놨어요. 이 종목까지 같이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번 영상 보고 안 보고 차이가 얼마나 큰지 여러분들도 충분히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또한 제가 핵심 정보 자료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총 다섯 가지의 북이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급등 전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안에 기법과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향후에 부각이 될 수 있는 모멘텀과 그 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 모멘텀 진행 상황까지도 전부 다 자세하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목별로 자동화 뉴스 프로그램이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그냥 검색만 하면은 실시간으로 자동 뉴스를 포착해주는 기능이에요. 즉 해당 프로그램으로 뉴스 매매까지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그래서 해당 포착 신호를 보고 매수만 해도 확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이 점 꼭 참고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세력 매집 유무 확인해주는 지표까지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즉 전 종목에 대한 세력 진입 여부를 간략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해당 지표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유료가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해당 핵심 정보 자료 같은 경우는 위에 보이는 공일공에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자료를 문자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받아 가셔가지고 안전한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